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드디어 추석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크롱님들 모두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풍성하고 따뜻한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연휴 기간 동안에는 시황 컨텐츠는 잠시 쉬어갑니다. 대신에 특별히 준비한 연휴 특집 컨텐츠가 예정되어 있으니까요. 연휴 기간 동안에도 박 작가와 함께 하시면 투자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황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이 이틀 연속 이어지는 가운데 자산 가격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장은 아직까지 과열 국면으로 접어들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불확실성을 경계하려는 움직임도 함께 병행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현재 시장은 어떤 국면인지 방향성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앞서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연방정부가 셧다운에 돌입한 지 이틀째 상황이고 아직도 여야가 대치 중인 상황인데요. 그런 가운데 뉴욕 증시 3대 주가 지수도 또 한 번 상승 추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들이 과거의 셧다운 경험을 토대로 해서 연방정부 업무 중단이 미국 경제에 미칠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다. 그리고 곧 해결될 것이다. 이런 낙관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이 CNBC 인터뷰에서 셧다운 사태가 미국의 국내 총생산에 타격을 가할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결국 이 얘기는 금리 인하 가능성을 더 높이는 결과로 돌아올 수 있다. 이렇게 시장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10월 달에 금리를 25bp 인하할 것이다 라는 전망은 어제보다는 소폭 하회했지만 여전히 97.3%로 사실상 100%에 가깝게 수렴을 하고 있고요. 연내 2회 관점은 어제보다 더 높게 상승을 해서 91.1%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현물 ETF에서도 순유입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하루 동안에 6억 7천만 달러 이상의 순유입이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특히 블랙락에서 그 흐름을 주도를 했습니다. 근데 피델리티도 굉장히 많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고무적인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더리움의 경우도 8천만 달러 이상 순유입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역시나 블랙락과 피델리티에서 순유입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상황을 조금 더 깊이 있게 그리고 정확하게 좀 점검해 볼 텐데요. 현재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가격이 많이 상승했지만 현재 과열 국면에 접어들었는지 이 부분들을 살펴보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다음으로는 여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지 이 부분들을 점검해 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Uptober라고 해서 10월은 전통적으로 강세로 마감한 달이고 이번 10월 달은 미국의 셧다운 사태가 겹치면서 빠르게 상승 국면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데요. 이 흐름들이 이어질 수 있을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비트코인의 실력 손익 지표를 한번 살펴봤을 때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단기간에 강하게 상승을 하니까 수익 실현 규모가 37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올해 들어서 다섯 번째로 큰 거래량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는 다양한 플레이어들이 존재하고 있고 가격이 많이 오른 만큼 매도하는 물량들도 많이 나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시장의 수순이다. 이렇게 강조를 드렸죠.
그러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고 차익 실현 물량들도 나오는 가운데 과연 시장은 정말 과열 국면으로 접어들었는가, 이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전체적인 on-chain 지표와 선물 거래 지표, 그 외 여러 지표들이 아직까지 과열 국면에 접어들지 않았다라는 시그널을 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전체 거래소의 비트코인 펀딩비 한번 살펴보면은 최근 음수 영역으로 이탈했다가 다시 양수 영역으로 전환을 했는데 그 수준 자체가 아직까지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두 번의 고점과 대비했을 때는 월등하게 낮은 수준이고요. 올해 상승 국면을 보였던 그 구간들과 비교했을 때도 여전히 낮은 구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아직까지 선물 시장이 과열되지 않았고 단기적으로는 얼마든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열려 있지만 추가 랠리 가능성에 더 무게감이 실리는 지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단기 보유자 SOPR 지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역시나 단기 보유자 SOPR 지표가 중립 구간인 1을 넘어섰지만 작년 두 번의 고점 대비로 했을 때, 그리고 올해 상승 국면과 대비했을 때도 여전히 낮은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 수요 지표도 한번 살펴봤을 때 순유입 흐름의 30일 변화 지표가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럼에도 아직까지도 음수 영역에 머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반등을 했지만 양수 영역으로 전환하지 못하고 있죠. 그럼에도 계속해서 바닥을 높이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점진적으로 유입의 흐름들이 더 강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수요가 가파르게 들어왔을 때 더 본격적인 상승 국면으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역시나 작년에 두 번 고점, 그리고 올해 신고점을 찍었던 구간들을 살펴봤을 때 이 흐름들이 이어졌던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현재 시장의 흐름은 전반적으로 기관과 기업을 비롯해서 큰 주체들에 의해서 주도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고, 이 흐름이 일정 부분 더 상승을 해서 비트코인이 주요 거래소 테더 기준으로도 전고점을 돌파하고 상승을 했을 때 더 본격적인 랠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선물 거래 지표와 단기 보유자, 개인 투자자 지표를 살펴봤는데요. 큰 흐름을 좌우하는, 즉 사이클의 흐름을 주도하는 장기 보유자 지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장기 보유자들의 순 포지션 변화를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현재 중요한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동안에 오래된 물량들이 이동을 하면서 랠리를 제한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즉 가격이 조금만 오를만 하면은 오래된 주체들, 오래된 고래들이 물량을 매도하면서 가격의 하락을 유발시켰는데요. 이렇게 최근 랠리를 제한했던 대규모 차익 실현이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국면을 보였고, 현재 장기 보유자 순 포지션 변화가 음수 영역에서 다시 양수 영역으로 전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굉장히 중요한 국면에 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올해 초에도 장기 보유자 물량이 계속해서 매도 물량이 줄어들고 다시 양수 영역으로 전환을 한 이후에 일정 시차를 두고서 가격이 크게 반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이 패턴들이 포착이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단기간에 많이 상승을 했지만 그럼에도 아직까지는 과열 국면에 접어들지 않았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만큼 단기 조정은 언제든지 열려 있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도 꾸준히 상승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앞서 강조드렸듯이 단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은 아직까지는 불확실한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는 옵션 프리미엄의 순누적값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콜옵션과 풋옵션의 균형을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현재 옵션 흐름 한번 살펴보시면은 주요 포지션이 100K에서 120K 사이에 많이 집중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현재 110K에서 120K 구간에서는 콜옵션이 상대적으로 더 우위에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상단으로는 콜옵션 수요가 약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먼 가격에서 300K 정도에서 또 콜옵션이 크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수요는 저렴한 비용으로 큰 수익을 노리는 베팅 성격이 강한 물량이고 실질적으로는 요 구간에 있는 물량들을 지켜봐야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100K에서 120K 정도를 주요 가격대로 보고 있고 상방에 대한 기대감이 열려 있지만 아직까지는 단기적인 방향성이 뚜렷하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상방에 대한 열망들이 여전히 또 더 높은 구간들에서는 열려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120K를 상방 돌파했는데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얼마나 더 힘을 낼 수 있는지 그 수요세에 의해서 단기 방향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트코인 관련된 지표 한번 살펴볼 텐데요. 현재 자본이 또 알트코인으로도 이동을 하고 있는데 이틀 전에 보여드렸던 요 지표상으로는 워밍업 단계, 즉 축적 단계에 머물고 있었는데 현재 large cap, 즉 대형 알트코인들은 이제 중요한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고, 반면에 mid cap과 small cap 같은 경우, 즉 중소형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진입을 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일정 부분 더 올라갔다가 다시 수익을 실현하는 구간으로 접어들고 다시 회복하는 구간에서 이렇게 순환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은 더 본격적으로 알트코인이 시동을 걸고 있는 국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중요한 이슈들 몇 가지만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업비트 원화마켓에서 1억 7천만 원을 터치하면서 역대 최고가에 경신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 추이로 봤을 때 현재 120K를 돌파를 했는데 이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바꾸고서 빠르게 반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 구간을 지지 영역으로 바꿔서 다시 반등의 흐름을 강하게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는 비트코인 가격이 15만 달러까지 추가로 급등할 수 있다. 이렇게 카프리올 인베스트먼트의 찰스 에드워즈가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단서를 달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시장은 4년 상승 사이클 이론이 여전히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상승 원동력이 기관 매수세이기 때문에 기관 매수 추세가 꺾이면 견해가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기적인 추세는 변동성이 하방을 향할 가능성도 현재 시점에서는 열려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JP모건이 비트코인의 금 랠리에 따라서 16.5만 달러, 즉 165K까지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과 유사한 수준으로 도달할 경우에 약 40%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현재 법정화폐 가치 하락에 대비한 debasement trade가 적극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ETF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그리고 금을 매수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바이낸스 CVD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 살펴보면은 현재 상승 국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서 주요 이슈에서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는데요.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는 미국 수요, 그 중에서도 미국의 기관 수요를 측정하는 데 많이 활용되는 지표이고, 계속해서 꾸준한 상승 국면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은 미국의 기관 수요가 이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바이낸스 상황 한번 살펴보면은 조금 더 국면이 복잡한데요. 먼저 파이어 차트 한번 보시면은 120K에서 가장 강한 매도벽이 형성됐는데 순식간에 돌파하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다시 지지받고 올라가는 것이 현재 시점에서는 단기 방향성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20K 상단으로 123K와 124K에서 빠르게 매도벽이 급조가 되고 있는데 굉장히 두터운 수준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도록 막아서려는 매도세들의 의지를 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래들의 움직임 한번 살펴보시면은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계속해서 매수세를 이어오면서 가격의 반등을 이끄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이 국면에서는 다소 주춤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녹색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다가 매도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고, 두 번째로 큰 보라색과 세 번째 빨간색 같은 경우는 이미 더 이전에 매도세로 전환을 하면서 바이낸스 거래소에서는 전체적으로 CVD 추세가 매도세에 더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캡처한 시점에서는 120.5K까지 상승을 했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소폭 하회에서 그럼에도 120K 상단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현재 22평선이 52평선을 상방 돌파하면서 정배열이 형성된 상황이고요. 이 정배열이 점점 더 확장이 될 때 비트코인이 더 가파르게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현재 유의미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고요. RSI 상으로도 이평선과 중립구간 50을 넘어섰는데 아직까지 과매수 구간까지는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MACD도 골든크로스가 포착이 되면서 현재 전체적으로 차트 추세 관점에서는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조정을 받더라도 120K 상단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하고 추가 조정을 받더라도 118K 상단을 지켜내야 됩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이 구간을 상방 돌파하게 됐을 때는 더 본격적으로 랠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청산 heatmap 상으로 봤을 때 숏포지션이 계속해서 청산을 당했다 보니까 숏포지션 대비 롱포지션의 밀집도가 더 높게 나타나고 있고 현재 118K에서 롱포지션 밀집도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120K를 하회하게 됐을 때는 이 구간까지 청산을 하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하방 변동성도 열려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총평을 해보자면은 10월은 전통적으로 강세를 보인 달이고 현재 글로벌 M2머니나 머니마켓 펀드에서 예비유동성도 크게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단기 조정을 받더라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더 크게 상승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선물 투자 지표나 개인 투자자 지표, 단기 보유자 지표, 장기 보유자 지표 대부분은 아직까지 과열 국면을 가리키고 있지 않고 중요한 전환점을 넘어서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상승세에 더 힘을 실어주는 시그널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전략상으로 비트코인과 그리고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꾸준히 보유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손익비가 더 좋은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불확실성에 따른 단기 조정을 대비하고 싶고 단기 미실현 손실을 감당하기가 어렵다라고 했을 때는 마이너 알트코인을 일정 부분 정리해서 현금 보유 물량을 가져가는 전략들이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짧은 구간에서 사고 팔기를 반복을 했을 때 유효한 구간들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보유 관점이 더 유리한 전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크롱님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데일리 시황을 통해서는 다다음 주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에 대해서 속보 콘텐츠가 필요하시면은 코인마스터클럽 함께 하시면은 시장의 중요한 변화 시그널들이 포착될 때 빠르게 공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시고요. 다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종환 작가였습니다.